안녕하세요. 관계의 깊은 바다를 항해하는 당신의 마음을 비추는 등대, 여기는 당신의 내면을 위한 타로 안내서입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의 마음속에 자리한 그 사람, 지금은 멀어졌지만 여전히 궁금한 그 사람의 속마음은 과연 어떨지, 두 분의 인연의 실타래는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함께 풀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나 통찰의 빛을 건네준다면 그 따뜻한 에너지를 주변의 다른 분들과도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이 치유의 공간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는데 소중한 등불이 됩니다. 자, 이제 당신의 마음을 가다듬고 일 번 카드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두 분의 관계는 시작부터 미묘한 불안감의 안개가 껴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당신의 마음속에는 늘 작은 파도가 일렁였죠. 그 이유는 상대방의 표현 방식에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밖으로 꺼내는 데에 매우 서툴거나 인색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이, 보고 싶다는 표현이 너무나도 적었기에 당신은 이 사람 정말 나를 좋아하는 걸까 하는 의심과 불안 속에서 관계를 이어왔을 것입니다. 어쩌면 두 분은 대화의 주제나 소통의 방식 자체가 서로 맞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은 감성적인 대화를 원하는데 다른 한 사람은 현실적인 이야기만 하는 것처럼요. 이러한 소통의 부재가 당신의 불안을 더욱 키웠고 관계는 시작부터 삐걱거리는 수레처럼 위태롭게 굴러갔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상대방은 자신의 마음을 더욱 깊은 곳으로 숨겼습니다. 마치 견고한 성벽을 쌓고 그 안에 스스로를 가두는 것처럼요. 마음이 있어도 솔직하게 드러내기보다는 말을 돌려하거나 당신의 눈치를 살피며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였을 겁니다. 어쩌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다가가는 것 자체를 어렵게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일종의 회피적인 성향으로 나타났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보기에는 자신을 믿지 못하고 계속해서 시험하는 듯한 이른바 가스라이팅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는 행동들이죠. 하지만 그 사람의 내면에는 당신을 신경 쓰고 의식하면서도 자신의 복잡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말을 해봤자 소용없을 거야. 혹은 내 감정을 드러내면 이 관계가 깨질지도 몰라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이죠. 결국 이별의 순간 상대방은 우유부단함의 극치를 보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신을 좋아하는 마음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관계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할지에 대한 어떤 결정도 내리지 못했습니다. 마치 안개 속에서 길을 잃은 아이처럼 생각만 많고 행동은 느렸죠. 끝나는 그 순간까지도 그 사람의 마음 한편에는 당신에 대한 애틋함과 미련이 남아있었지만 관계를 지속해야 할지에 대한 확신은 없었습니다. 만약 그 사람이 당신을 붙잡았다 하더라도 그 행동에는 힘이 없어서 오히려 당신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당신 역시 처음부터 불안 속에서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상대방의 확신 없는 태도와 침묵은 당신의 마음을 갉아먹었고 나 혼자만 이 관계에 애쓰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관계를 온전히 즐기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어쩌면 감정에 북받쳐 확신도 없이 헤어져라는 말을 내뱉었을지도 모릅니다. 진심이 아니었지만 상대방이 붙잡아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나온 외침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순간의 감정적인 선택은 결국 스스로에게 더 큰 후회와 스트레스로 돌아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하는 마음과는 별개로 이 관계를 혼자 짊어지고 나아가는 것에 대한 부담감과 피로감이 당신을 덮쳤습니다. 두 분의 단절은 권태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갑작스러운 사건, 예상치 못한 계기로 인해 관계의 방향이 급격하게 꺾여버린 것에 가깝습니다. 마치 잘 달리던 마차가 갑자기 낭떠러지로 떨어지듯 두 분의 이별은 당황스럽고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여전히 그 사람에 대한 그리움과 미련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관계를 다시 시작하는 것에 대한 깊은 두려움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상처받지 않을까, 이 모든 것이 반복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당신의 발목을 잡고 있죠. 이별의 아픔을 이겨내기 위해 폭식이나 음주와 같은 건강하지 않은 방식으로 스스로를 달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이 혼란을 끝내고 명확한 방향을 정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완전히 정리할 것인가, 아니면 다시 이어갈 것인가. 하지만 그 어떤 선택도 확신이 서지 않기에 당신은 두려움과 그리움 사이에서 길을 잃은 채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의 지금 속마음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그 사람은 이제 와서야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폭풍이 지나간 뒤에 고요함 속에서 모든 것을 되돌아보는 것처럼 당신의 감정에 공감하며 깊은 후회와 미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때 내 입장만 너무 생각했구나, 조금 더 노력해볼 걸 하는 자책감이 그의 마음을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이별이 준 충격은 그에게 예상보다 훨씬 컸으며 그는 관계가 왜 이렇게 무너져 내렸는지에 대해 끊임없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을 겁니다. 당신을 향한 애정과 그리움이 다시 샘솟고 있으며 관계를 다시 이어가고 싶다는 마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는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는 당신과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 그는 이별의 충격 속에서 다소 멍한 상태이며 안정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벗어나 명확한 관계를 원하고 있죠. 어쩌면 그는 여기까지는 괜찮지만 이 선은 넘지 말자와 같은 일종의 안전장치, 즉 마지노선을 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현재 그는 일상생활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하고 오직 당신과의 관계에만 매몰되어 무기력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앞으로 두 분의 관계 흐름을 보면 잠시나마 서로의 마음을 다시 확인해 볼 계기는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단절된 상황에서 연락이 닿거나 과거의 이야기를 다시 꺼내볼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카드는 안타깝게도 완전한 재회보다는 서로의 깊은 상처를 확인하고 관계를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흐름으로 갈 가능성을 더 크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시작하기엔 너무 멀리 왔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아프지만 각자의 길을 가는 쪽으로 결론이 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서로에게 필요한 마지막 대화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타로는 정해진 미래가 아닌 가능성을 보여주는 안내서일 뿐입니다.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삼십 퍼센트의 자유의지는 바로 당신에게 있습니다. 조언 카드는 당신이 이 관계의 주도권을 쥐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법사 카드처럼 당신은 상황을 창조하고 이끌어 나갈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관계를 다시 이어가고 싶다면 상대방을 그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먼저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새로운 흐름이 열릴 것입니다.
과거의 아픔은 당신을 더 단단하고 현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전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더 성숙한 모습으로 관계에 임할 수 있는 힘이 당신 안에 있습니다. 만약 상대방에게서 다시 연락이 온다면 마음의 문을 굳게 닫지 마세요. 너 때문에 상처받았으니 나도 널 받아주지 않겠어라는 방어적인 태도보다는 조금은 열린 마음으로 그를 맞이할 때 관계가 회복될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어떤 방향이든 이 경험이 당신을 더 깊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소중한 과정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온을 찾고 가장 당신다운 길을 걸어가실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